Sorry I'm gonna leave. I'm driving so far. Tell me why you coming to me and say you want me again. Never wanna lose me, 'cause I'll be missing you.
간식을 사러 왔어요. 요즘에는 옛날처럼 스튜디오 촬영할 때 도시락을 싸가고 뭐 그런 문화는 없긴 한데 촬영 시간이 기니까 촬영하는 동안 밥을 먹을 순 없고 당이 엄청 떨어진다 그래서 간식을 좀 사갈 건데, 와 이거 뭐야, 피스타치오 크림 모찌 파이 이거 뭐야, 맛있겠는데? 그리고 초콜릿 같은 걸 챙기라 그러더라고요. 그 드레스를 꽉 맞게 입으면 뭘 먹기가 힘들대요. 초콜릿을 사자. 웨딩 촬영을 하러 갑니다. 김밥을 먹고 가자. 두둔둔 두두. 안녕하세요. 완전 공주님 놀이. 더위를 많이 타는 신부의 등장. 메이크업 받고 이제 헤어를 하러 왔습니다. 화이팅. 문이 열리네요. 예쁘지?
줄 알고 다 할 줄 아시는구나.
네.
아저씨처럼 앉아있구나.
아니 지금 사설 스텝이 왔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소리입니다.
샘플 사진을 모아놓은 판이에요. 그래서 마음에
그리고 이거 찍어야지.
근데 이런 거 찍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더 예쁘?
그게 더 예쁠 것 같아.
그지?
어.
이렇게.
<laughs> 끼부리시네, 벌써부터.
끼부리시네.
그리고요. 아, 첫 번째 요거 입고요. 두 번째 요거 입고, 그때까지 신랑은 계속 베이지 입고, 그 다음에 머메이드 입을 때 요걸로 가고, 블랙 할 때는 블랙 셔츠 하고. 열정의 엉덩이.
지금 찍고 있는데
썸네일 찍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원규를 고른 이유, 한옥 세트가 있어서.
싱어. <laughs> 가수다 가수. My view così lontano.
81.
그죠?
My view.
오, 신랑이
신랑 감각적이지 이 샷. <laughs> 이모님이 안 계시면 저희는 촬영을 도대체 어떻게 해요?
못하지. <laughs>
<laughs>
못하지.
못하지. 제가 그래서 원래 지금 뭐 좀 뭘 하고 싶어서 그런 거지.
맞죠. 하고 싶어요. <laughs> 저 첫 번째 거 입을 때 머리가 그냥 이대로 갈 거니까 중간에 한번 티아라를 쓰고 싶어요.
중간에.
자, 저희 이쪽으로 천천히 올게요. 나머지 하나는 들고 탑으로 찍으실 거예요. 거기 잠깐 계세요? 더우니까. 네, 웃을 때는 확실하게. 아, 내가 못생기게 나오면 어떡하지 웃는 게. 안 고르면 그만이야. 앞에 거 고르면 그만이니까. 일단 좀 힘 좀 풀어볼까요, 몸에? <laughs> 힘 한번 풀고. 그렇지. 자, 두 분 일단 제가 저 보세요. 카메라 살짝만. 그렇지, 그대로 하나, 둘, 그렇지.
아, 예뻐. 웃어, 웃어.
그렇지.
웃으라 그러면 끼를 부리게 돼. 자꾸 이렇게 돼.
부려.
네, 뺄게요. 이쪽 앞으로. 조금만 내려주세요, 신부님.
이거 이렇게
자, 좋아요, 그대로 얼음.
아니, 저기는 안 돼.
미소만 살짝. 치아 보이게도 한번 웃어볼까요? 빵끝. 아이 좋아라. 그렇지. 아이 행복해. 그렇지. 이따 뭐 맛있는 거 먹는 거 생각하면서 곱창.
소리가 삼겹살에 소주 먹는데
그치 그치 행복하게.
끝나고 맥주 먹자.
그치. 맥주. 그렇지. 행복하게. 하나 둘.
소리 집 안 간대.
신부님 진실되게 진실되게 진실되게.
나 오늘 집 안 갈게.
아 그렇지 그치 그치 그치. 거북목 살짝만 해줄 수 있어요? 아니 거북목을 해줘야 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미소만. 아이 예쁘다 이런 느낌. 꽃, 아 꽃 너무 예쁘다. 미소만.
아, 나도 예쁘고 꽃도 예쁘다.
그렇죠. 미소만. 선생님 그건 가짜예요?
아휴.
그렇게 웃으면 집에 갈 수가 없어 오늘. 그래서 아 행복하게 행복하게. 그렇지. 하나 둘 셋. 잘하셨어요. 자, 좋아요. 그대로 얼음 잠깐. 다시 한번 여기 보면서 미소. 그렇지. 들어가셔도 돼요. 자, 긴장하지 말고 몸에 힘이 들어가면 나중에 한 세 번째 드레스부터 진짜 죽을 것 같거든요, 신부님.
힘이 엄청 세게
아, 그치 그치 그치. 여기 보면서 행복하게. 아, 신부님 좋아. 신부님 좀 더 끌어올려줄 수 있을까? 그게 다가 아니잖아요. 그렇지. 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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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신부님 오른쪽 귀 앞으로 살짝. 이렇게 앞으로 조금만 더 기울여줘요. 그렇지. 미소만. 응? 아니죠. 어, 그렇지 그치 그치. 아.
보조개 자랑해줘, 보조개 자랑.
신부님 현타온 표정 말고 이게 신부님은 절대 <laughs> 이런 느낌으로 웃으면 안 돼요, 신부님. 자, 아, 그치 그치 그치. 여기 보면서 아, 그치. 하나 둘 셋. 아, 아, 아.
현타가 와버렸네.
신부님 저 웃을 때까지 이러고 있을게요. 아, 그치 그치 그치. 행복하게. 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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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자, 자세 다시 한번.
신랑님 조금만 턱을 내려. 왼쪽 귀 안 들어. 턱 살짝만 들어줘. 들어줘. 그렇지. 너무 많이 들었어. 그렇지.
예뻐 예뻐 예뻐.
잘하셨어. 여기까지. 자, 나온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쨌든 찍은 거니까 예. 주주님한테 마음에 드시는 거 보시면 돼요.
지금 열심히 쉬는 예부시랑. 벌써 지쳤다 지쳤어. <laughs> 지쳤대요 지쳤대요. 왜 근데?
여기 보고 미소, 응? 그렇지. 치아 아이 좋아. 그렇지. 눈 깍 한번 웃어주고 눈 꽉, 눈 꽉.
아 예뻐. 아 어떡해. 너무 예뻐.
깜찍하게. 그렇지.
귀여워.
잠깐만.
아이 귀여워.
자, 이제 팔꿈치를 찍어봐요.
예뻐 예뻐.
이쪽으로 갸우뚱 살짝 해볼까? 그렇지. 그대로 얼음. 미소, 응? 여기 잡아서 보여주면서 살짝 이런 느낌.
그저 자유시간이 좋은 예부시랑.
근데 밟고는 내려야 돼, 정말. 밟고 내려야 돼요. 밟고. 손님 힘내요. 연기를 좀 해줘. 그렇지. 아, 그렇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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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난 예쁘다. 아 까르르.
너무 예쁘다. 지금 혹시 웹툰 뭐 로판 같은 거 봐요?
나는 영애다.
아, 그렇지, 그렇지. 그런 느낌. 그렇지. 행복하게. 아이, 좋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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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조금 더 왼쪽 볼게요. 그렇지, 그 정도. 얼음. 그래서 시원하게 한번 웃어줘요. 아, 찍지 말라니까 잠깐 이거. 자, <laughs> 자. 미소 치아 보이게 한번 웃어줘요.
이건 마지막에 없다 이제.
치아. 그렇지. 치아. 아래 쭉 내려다봐.
와 진짜 예쁘다 이거.
미소. 치아 보이게 한번 웃어줄까? 치아. 그렇지.
아 예뻐.
잔잔한 바람이 내 맘을 스쳐
예뻐 예뻐 예뻐.
나뭇잎 속삭임 속에 멈춰서 하늘은 푸르고 구름은 느려 고요한 시간들 내게 머물러 그저 흘러가도.
피스를 뗐다가 다시 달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예뻐 보여서 단발을 한번 가기로 했어요. 페페미 let's go. 농협은행 몰라.
장난 아니다이.
I can
치아 보이게 한번 웃어줄까? 그렇지. 카메라 보고. 그렇지.
Rain,
여기 이 집에 거는 커튼.
신랑님 신발 먼저 신을까요? 자, 좋은데 신부님 미소만 신부님 오른쪽 귀 턱 내려야 돼, 턱. 그렇지, 그대로. 여기 보고 천천히 오세요, 신부님 안 넘어지게.
빨리 가자.
제발.
왜 마주보고 서는 저를 보고 서시?
이거 하자는데요?
아, 그래. 그러고 있어요? 그러고 있어요. 자, 잠깐. 테스트 테스트 조명만 잠시만요. 보고 미소만 나오세요. 그렇지, 그대로 하나, 둘. 배경 웃어주시고 스마일. 그렇지, 행복. 그렇지, 행복하게. 자, 스마일. 그렇지. 좋다. 그런 거 좋다. 그렇지. 그렇지. 자, <laughs> 일단 가볼게요. 자, 하나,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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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우와, 끝났다. 뒷풀이 랄까? 맛있겠죠? 김치가 미쳤잖아.
Flickering lights on the boulevard. Dreams ignite, but they're always hard in the shadow.
마주보고 행복하게 장마 장마.
We chase the spark.
행복하게.
Cold steel towers, they reach so high.